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BS 초급 베트남어 이강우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22강인데 이제 22강에서는 지난 우리 20강, 21강에서는 여행을 좀 여러 군데 다녔잖아요. 뭐 할롱, 꾸이년도 갔다가 푸꾸옥도 갔다가 뭐 승용, 그렇죠.
네네. 네, 귀년도, 부곡도, 네네. 네네, 탕롱.
용이 올라간 곳, 하노이의 옛날 이름이죠. 여러 군데를 갔었는데 22강은 우리 주제를 좀 확 바꿔봤어요.
네.
<laughs> 우리 제목을 보신 분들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이 제목을 얘기하니까 우리 이제 원고를 같이 보셔야 되니까 EBS 초급 베트남어 우리 홈페이지에 강의 노트를 올려뒀어요. 꼭 다운받아서 함께 보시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우리 강의 노트를 보신 분들은 이거 제목이 나는 대학 입학 시험을 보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laughs> 사실 물론 뭐 진행하는 저희들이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베트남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제에 또 끌리기도 하는데 사실은 더 큰 이유가 하나 있어요. 혹시 우리 박 선생님, 우리 승 선생님은 한국에서 오래 사셨으니까 아실 것 같고, 박 선생님, 우리 이 베트남어가
네네.
네.
우리 한국의 대학 입학 시험의 과목이라는 걸 아세요?
음,
벌써 당황하시네. 몰랐죠?
네.
<laughs> 네, 우리 제2외국어 과목에 이 베트남어가 들어가 있어요.
아, 네.
2013학년도부터 제2외국어 과목에 이게 추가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12년 말에 시작한 거죠.
12년 말에 11월 달에 수능 봤을 때부터 학생들이 처음으로 이 베트남어를 선택해서 본 거예요.
네, 저희 애들은 그거 봐요.
음.
듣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한국하고 베트남의 관계가 정말 엄청나게 발전이 되었다는 거죠.
아, 네네.
네네.
이렇게 대학 입시에 이 베트남어가 추가됐다는 건.
그 정도로. 네.
그래서 이거 저희 입장에서도 이게 너무 반가운 소식이고 아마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그 정도야? 아마 모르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이렇게 만나는 분들 얘기하면 야, 베트남 요새 뜨긴 뜨지만 이 정도인지는 몰랐네요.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여러모로 공부해 두시면 좋은 거예요.
네.
베트남어. 예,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EBS 초급 베트남어.
<laughs>
자, 한번 해볼까요?
우리 지난 21강에서 이제 가정법을 활용해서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한번 해봤는데요. 그렇죠?
네네.
기억이 나시나요? 우리 nếu A thì B, 만약에 A면 그러면 B다라고 하는 거 있었죠? 우리 문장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Nếu anh đi vào tối hôm nay thì còn mấy chỗ?
그렇죠. Nếu 만약에, 그러니까 new가 나오면 아, 만약에 이런 말이구나라고 느끼시면 될 거예요. Anh이 야, 오빠가 형이 đi 가요. 자, 어느 시점에 들어서 가느냐? Vào tối hôm nay, 오늘 tối 저녁에 들어서. Thì 그런 조건이라면 còn 남아 있어요. Mấy chỗ 몇 좌석이. 자, 이렇게 해서 nếu A thì B 그랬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수식 표현이 있는 긴 문장 또 하나 있었죠.
네네.
Chị có vé đi Nha Trang.
그렇죠. Chị 언니는 누나는 có vé 티켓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티켓이 đi Nha Trang, 냐짱에 가는 티켓이에요.
네.
요 두 표현이 한 문장이 돼서 chị có vé đi Nha Trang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아, 우리 지난 21강에 우리 배웠던 거 잠깐 우리 복습을 해봤고요. 자, 이제 우리 22강 우리 오늘 공부하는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음악 듣고 가실까요? 예, 오늘 주제가 이제 공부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 아까 우리 대학 입시 수능도 얘기했었는데 우리 한국은 겨울에 11월 달에 수능을 보니까 뭐 우리가 뭐 입시 열기 이렇게 얘기하지만 입시 열기와 겨울에 차가운 날씨가 이렇게 합쳐져서 괜찮아요, 지내기가.
네. 네.
<laughs> 근데 베트남은 좀 다르죠.
<laughs> 네. 베트남은 6월이에요.
6월.
엄청 더울 때.
아, 한참 이제 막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그때에 입시를 한다는 거죠.
네. 네.
6월 말에.
네네. 네. 그리고 그때쯤이면 태풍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그 시기예요.
어떤 게?
태풍.
아, 태풍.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때가 태풍을 베트남에 많이 들어오는 거죠.
네.
그러면 홍수도 많이 날 텐데.
홍수난 때도 있고요. 그렇지 않아도 비, 바람 이렇게 함께 오잖아요.
예, 예.
그러면 시선도 그렇게 좋지 않은 곳이거든요.
예. 않는 곳이 있으니까.
그러면 교실에다가까지 이렇게 비 이렇게 들어오고 그런 때도 있어요.
비가 다 들어와서. 그러면 시험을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래도 이렇게 치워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다 보기는 다 봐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베트남은 겨울 개념이 좀 약하니까 겨울 방학이 거의 없어요.
네.
그 구정 전후로 해서 한 2주 정도, 10일 정도 쉬는 거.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1년에 공식적인 그 긴 방학은 여름 방학이니까 7월, 8월.
여름 방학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6월 말에 대학 입시 시험을 보고 9월 학기가 그 신학년이 되는 거죠.
네. 시작하는 거예요. 네.
9월에 입학하는 거예요, 대학에. 그러니까 그 6월에 그 뜨거울 때 한참 시험을 보는데 그때 제가 베트남에 이렇게 해서 보면 그 하노이에 보면은 문묘라고 있잖아요.
음.
네.
네네, Văn Miếu.
Văn Miếu, 문묘, 공자의 그 위패를 모시는 곳이죠.
네.
근데 그 시험을 앞두고 학생들이 그렇게 많이 오더라고요.
네네. 가서 이렇게 빌어요. 시험 잘 치실 수 있도록.
보게 해달라고.
예, 예.
아, 그
그쪽에서는 과거 시험 합격하신 분들 모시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곳이기도 하죠.
네네.
거기가. 그러니까 문묘도 있고 그 옆에 국자감이라고 해서 베트남 최초의 대학에 해당하는 Quốc Tử Giám이 있어서 그곳에 가면 거북이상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네네. Quốc Tử Giám. 네. 네, 맞아요.
거기에 이제 과거 급제한 분, 사람들, 장원 급제한 사람들 이름을 다 돌비석에 새겨놓고 했으니까
네네. 합격하신 분들. 네네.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좀, 네.
대학 입시에 장원 급제하게 합격하게 해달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laughs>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보면 그 과거 시험이라는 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렇죠.
정신적으로.
그런 문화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시험이라는 건 신분 상승을 하는 그런 수단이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있다는 거죠.
음,
베트남에서. 그러니까 우리 한국도 그렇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예전에 정말 소 팔고 땅 팔아서 자녀들 대학 보낸다는 표현이 많이 있었어요, 한국에.
네네. 베트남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지금은 소 팔아도 소용없어요.
베트남도.
땅 정도 팔아야지.
<laughs>
<laughs> 등록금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소는 충분하지는 않아요.
그렇군요. 아, 그래요? 아니, 그러면 우리 박 선생님은 이렇게 한국에 유학까지 왔으니까 부모님이 뭘 팔아가지고 이렇게 유학까지 오신 거지?
아무것도 안 팔았어요.
아, 그랬어요?
네.
네, 공부 잘하면 또 장학금 받고 하니까.
네, 장학금 받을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아, 우리 박 선생님한테 부모님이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시는 걸 거예요, 아마. 이게 외국에 유학까지 보내셨으니까.
네. 뭐, 네.
아, 어깨가 무거워요. 네. <laughs> 자, 아, 자, 오늘 그 22강 지금 공부하는 걸 이제 주제로 하고 있는데, 자, 학습 내용 한번 보시죠. 첫 번째로 우리가 공부하는 거를 얘기를 하려면 아무래도 학교 뭐 몇 학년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베트남 사람들하고.
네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학교 뭐 초등학교냐 중학교냐 하는 거, 그 다음에 학년 표현, 그걸 한번 배워보려고 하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에 우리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한다.
네네.
아, 주어가 서술어 하는데 그것은 뭐뭐 하기 위하여 주어가 서술어 한다. 이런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베트남어를 공부해. 뭐뭐 하기 위해서.
네.
이런 거예요. 근데 그 표현이 우리 để라는 걸 쓰죠. 그래서 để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동사하기 위하여 이런 말이 있죠.
네네. 네.
그러니까 나는 베트남을 공부해. Để đi Việt Nam 그러면 베트남에 đi 가기 위해서 난 베트남을 공부해 이런 말이 된다는 거죠.
가기 위해.
자, 그러면 우리 싱 선생님이 먼저 오늘의 오늘은 대화가 아니라 글이에요. 아, 글을 한번 읽어주실 때 한번 잘 들어보세요.
네. Gia đình tôi có ba anh chị em. Anh trai là sinh viên năm thứ hai, khoa Kinh tế, trường Đại học Hà Nội.
Em gái là học sinh lớp 10, trường Trung học phổ thông Chu Văn An. Còn tôi là học sinh lớp 12 cùng trường. Vì thế, tôi đang học chăm chỉ để thi vào đại học và hy vọng sẽ được vào khoa tiếng Hàn trường Đại học Hà Nội.
예, 그렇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이 대학 이름 많이 나왔고 또 대학교 이름에 이 베트남은 또 사람 이름을 붙이네요. 학교 이름에.
네네.
여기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거리 이름으로도 많이 쓰고 그리고 학교 이름으로도 그분이 그만큼 저희 나라에 큰, 네, 그렇죠.
거리에도 이름에도 베트남 위인을 기여한 바가 크다면, 그러니까 그만큼 유명한 위인이라면 거리 이름에도 사용하고 학교 이름에도 사용한다는 거죠.
네. 네네. 또 많이 써요.
자, 어떤 인물이 나왔는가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로 우리가 학교 표현, 학년 표현 한번 볼까요? 자, 먼저 문장 한번 보시죠.
Em gái là học sinh lớp 10 trường Trung học phổ thông Chu Văn An.
그렇죠. Em gái라고 하는 건 우리 여동생이었죠. 우리 em이 동생이고 gái가 여자니까 여자 동생이에요.
네. 네.
자, là, 그러니까 A là B죠. 그래서 여동생은 là B인데 이 B에 해당하는 게 좀 길 뿐이에요.
네.
자, học sinh, 우리 학생이죠, 한자어로.
네.
그런데 lớp mười 이렇게 돼 있네요. 우리 mười는 숫자 10이니까 lớp은 학급, 반, 학년 이런 뜻이 있죠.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10학년인 거죠.
네네.
10학년. 베트남어는 이렇게 숫자가 뒤에 오면 자연스럽게 서수의 개념이 되니까 10학년 학생인 거예요. 그 다음에 학교명이 나왔어요. Trường trung học. 우리 trường 이 학교란 뜻이고 trung học이 바로 중학이죠.
네, 한자로.
한자어로 중학.
<laughs>
그러니까 trường trung học이 중학교네요. 그리고 phổ thông 도 역시 한자어인데.
보통.
그렇지. 그러니까 보통 중학교야.
네네.
이게 고등학교에 해당하는 거죠.
고등학교.
우리 고등학교에.
네.
그리고 학교 이름이 쭈반안이라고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쭈반안이라는 분이 베트남의 유학자죠. 대표적인 유학자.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쭈반안 고등학교의 10학년 학생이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오, 그러면은 고등학교에 10학년이 있어요?
<laughs> 그거는 아니죠.
아, 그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고.
<laughs> 네. 네.
아, 그러니까 베트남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을 쭉 이어서 1학년부터 12학년까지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네. 계속 이어서. 네.
그러니까 10학년이라고 하면은 이미 우리의 고등학교 1학년에 해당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10학년이라고만 얘기하면 충분히.
네.
자, 학교 먼저 한번 우리 표를 한번 보실까요? 아, 초등학교는 trường 학교니까 그다음에 tiểu học 이렇게 나왔네요.
이거 한자어예요.
이거 한자어죠.
네. 소학.
소학교.
네.
Tiểu học 소학교. 그리고 중학교는 trường trung học cơ sở 이렇게 돼 있네요. 우리 cơ sở도 역시 한자어인데 기초.
기초.
그래서 기초 중학교는 우리의 중학교에 해당하는 거고 그다음에 trường trung học phổ thông 하면 보통 중학교, 이게 고등학교에 해당하는 거.
고등학교.
그러면 대학교는 Trường đại học.
네.
역시 대학이네요. Đại học. 클 대자하고 배울 학자니까 대학교.
네.
그리고 옆에 이 연령이 나와 있어요. 입학 연령이죠.
네.
자, 6세부터 11세가 초등학교에 해당하는데 선생님 이렇게 아, 만으로 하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거는 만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 만으로 6세에 9월에 초등학교 입학하는 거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8살에 3월에 입학하는 거랑 큰 차이는 없네요.
네. 네, 별로 없어요. 비슷하게 들어가요.
네네. 그리고 또 연령을 쭉 이제 내려가 보면 중학교는 11세부터 15세까지.
네.
그러니까 초등학교가 11세 6월에 졸업하는 거고, 그렇죠?
네.
그리고 중학교는 그해 역시 9월에 입학하니까 같은 11세에 졸업하고 입학하는 게 되네요.
네, 맞아요. 네네.
그리고 역시 연령은 쭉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학생인데 초중고등학교 학생은 학생, 그 글자 그대로 한자어로 학생이고, 그 다음에 대학생은 예, 대학교의 학생은 sinh viên 이라고 하는 거죠.
Học sinh. 네. Sinh viên.
이것도 역시 한자어인데 생원이죠.
맞아요.
생원.
네.
우리 옛날 무슨 뭐 허생원 그랬는데 그게 대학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옆에 학년을 보면 1학년부터 쭉 12학년까지요. 쭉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표시가 우리 lớp이라고 하는 걸 썼어요. lớp이 학년이니까 lớp một 하면 1학년.
네.
그래서 một, hai, ba, bốn, năm 해서 1, 2, 3, 4, 5.
까지.
5학년까지가 바로 초등학교에 해당하는 거죠.
맞아요.
초등학교가 5년이에요.
네.
그 다음에 6, 7, 8, 9. 이 4년이 역시 중학교에 해당하는 거고.
네.
고등학교가 3년. 그러니까 5, 4, 3 제도네요. 그래서 우리 1부터 12까지. 우리 승선님 한번 이 학년 한번 읽어줘 보실까요?
네. Lớp 1, lớp 2, lớp 3, lớp 4, lớp 5, lớp 6, lớp 7, lớp 8, lớp 9, lớp 10, lớp 11, lớp 12.
그렇죠. 우리가 배웠던 1, 2, 3, 4 이거를 그대로 사용하면 된다는 거죠. 앞에 lớp을 넣어서. 자, 그런데 우리 대학교의 또 학년은 조금 더 달라요.
네네.
대학교 1학년이다, 2학년이다 하는 건 이건 năm thứ 이렇게 나가네요. 우리 năm은 연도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2019년 하면은 năm 2019 그렇게 되는데 여기서 지금 năm thứ nhất 하면 우리 thứ가 사실은 몇 번째 하는 그 서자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2학년, 3학년 할 때 năm thứ hai, năm thứ ba는 우리 알겠어요. 우리 một hai ba 할 때 2, 3이니까.
네. 네.
근데 우리 1학년하고 4학년 할 때 우리 năm thứ nhất 하고 năm thứ tư는 이건 한자에서 온 거죠.
이거 한자어예요. 네. nhất 일.
1, 1, 2, 3, 4 할 때 1하고 4지요.
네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숫자를 나타낼 때 우리도 1, 2, 3, 4가 있고 하나, 둘, 셋, 넷이 있는 것처럼 베트남 우리가 배웠던 một hai ba bốn은 우리 하나, 둘, 셋, 넷에 해당하는 거고 이렇게 nhất 하고 tư는 1하고 4에 해당하는 거예요.
맞아요. 네. 네, 한자어.
그래서 1학년하고 4학년은 우리 nhất하고 tư를 사용한다는 거죠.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베트남도 역시 뭐 전문대학은 2년 그렇게 되겠죠.
또 있고 2년, 네.
또 의과대학은 6년,
네. 6년.
네.
예, 이렇게 일반 대학은 4년이고요.
제가 다녔을 때는 건축 학교 있잖아요.
네네. 아, 5년제 건축대학도 있었고요.
5년이라고 했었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런 우리는 보통 대학들이 다 종합대학의 개념인데 베트남은 다 단과대 개념이죠.
네. 그런 경우가 많아요.
많아요. 그러니까 법률대학 따로 있고, 뭐 외국어 대학 따로 있고, 이렇게 뭐 인문사회과학대학 따로 있고, 아, 보통 그러니까 종합대학도 물론 있긴 있지만, 예, 이게 대부분은 보통 이렇게 단과대학으로 나뉘어져 있다는 거죠.
종합대도 있지만, 네. 네. 자연대학 따로 있고. 네.
자, 그러면 우리 싱 선생님한테 제가 우리 이제 학교 표현도 배웠고 학년 표현도 있으니까 우리 싱 선생님한테 한번 이렇게 한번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아, con gái của em là học sinh lớp mấy?
네. À, con gái của em là học sinh lớp 10.
오, 지금 이게 지금 질문하고 답을 했는데 con gái니까 자녀, 딸이죠. Con이 자녀고 gái가 여자니까 여자 자녀니까 딸이지요.
네.
Con gái.
네.
근데 누구의? Của em.
네.
이제 우리 둘 사이는 anh em의 관계예요. <laughs> 우리 둘 사이는 한국말로 할 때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부르지만 베트남어는 오빠와 동생 이렇게 하는 게 친근하니까.
네. 네.
그래서 동생 너의 con gái 자녀는 là học sinh 학생이야. 근데 lớp mấy 몇 학년 학생이니?
네.
이렇게 지금 물어본 거예요.
네.
그랬더니 우리 승 선생님이 다시 한번 좀 대답해 보실까요?
Con gái của em là học sinh lớp 10.
그렇죠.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
그대로 문장 구조가 똑같이 하고 우리 몇 학년이니 할 때 그 몇에다가만 숫자를 넣어주면 10학년 학생이에요.
Mấy? 네.
이렇게 얘기한 거죠.
네.
예, 그러니까 동생의 저의 딸은 10학년 학생이에요. Là học sinh lớp 10, 10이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두 번째, 우리 để 다음에 동사를 사용해서 동사하기 위하여 우리 이런 표현 한번 배워봤어요. 자, 문장 먼저 볼까요?
Tôi đang học chăm chỉ để thi vào đại học.
그렇죠. Tôi 나는 đang 현재 진행형이에요. 뭐뭐 하는 중이에요. Học 공부하는 배우는 중이에요. Chăm chỉ 열심히. 뭐 하기 위하여 배울까요? Để thi thi 하기 위해서. Thi가 시험 보는 거죠.
시험 보는 거예요.
무슨 시험일까요? Vào đại học 대학에 vào 들어가는 시험을 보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중이에요.
네.
이렇게 우리 để 다음에 동사는 동사하기 위하여 이런 뜻이라는 거죠. 자, 예문 보세요.
Em học tiếng Việt để làm gì?
그래. 동생 너는 học tiếng Việt 베트남어를 공부해 để làm 뭐뭘 하기 위하여. 근데 그걸 gì 무엇 이렇게 물어본 거죠. 모르니까. 그래서 làm gì 무엇을 하기 위하여 베트남어를 공부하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nh sống Hàn Quốc để làm gì?
그렇죠. Anh
Anh sống ở Hàn Quốc để làm gì?
그렇지. Anh sống 살아요. 어디 어디에서 한국에서 để làm gì 무엇을 하기 위해서 한국에 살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để라고 하는 표현은 이렇게 주어가 서술어 해요. Để 동사. 동사하기 위하여. 자, 그럼 우리 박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네.
<laughs> 우리 Sống ở Hàn Quốc để làm gì? 자, 이건 무슨 뜻인지 우리 알 수 있을까요?
저는
Bạc은 우리 박 선생님이죠.
네.
Sống 살아요. 어디 어디에서? Hàn Quốc 한국에서. Để làm gì 뭐 하기 위해서. 박아, 너는 한국에서 뭐 하러 사니? 뭐 하려고 사니? 이렇게 지금 물어본 거예요.
저는 뭐 한국에서 또 많이 벌고 싶고, 근데 <laughs> 그것보다는 저의 한국 문화 진짜 좋아해서 그냥 뭐 한국어 많이 공부하고 그냥 한국 문화 깊게 알고 싶어서 네.
아, 그래요? 아, 우리
뭐 돈이 또 중요한데 근데 뭐 네,
<laughs> 아, 우리 박 선생님이 상당히 긴장하셨나 봐요. 이제 베트남어로 이렇게 물어보면 자연스럽게 베트남어로 대답할 줄 알았는데 이거를 한국어로 지금 인터뷰하듯이.
설명을 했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물론 뭐 돈도 벌기 위해서지만 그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한국 문화를 잘 이해하고 하기 위해서.
네, 네.
예, 아주 교과서적인 답을 <laughs> 잘 하셨어요. <laughs> 자, 그 돈을 번다라고 하는 표현 아까 있었는데 돈을 번다라고 하는 표현도 우리 베트남어 우리 청취자분들도 한번 알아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방금 Bác sống ở Hàn Quốc để làm gì? 뭐 하기 위해서 한국에 사니? 이렇게 했는데
Tôi sống ở Hàn Quốc để kiếm tiền.
Để kiếm tiền. 우리 tiền은 돈이라는 걸 아시니까 kiếm이 아 그러면 벌다라고 하는 뜻이겠구나.
네,
Để kiếm tiền, 돈을 kiếm 하기 위해서.
네.
아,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그러면 한 문장 한 문장 우리가 한번 설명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자, gia đình tôi 나의 가정은 가족은 có 있어요. Ba anh chị em. 자, anh chị em이 세 명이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형제 자매가 삼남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anh trai, 자, 형이죠. 친형, 친오빠는 là sinh viên, 아, 대학생이 나왔네요. 근데 몇 학년이에요? Năm thứ hai 2학년이네요.
네.
Khoa, 아, 이게 khoa가 학과 할 때 과죠?
학과, 맞아요.
무슨 무슨 과 할 때 kinh tế 는 경제니까 경제과.
네. 경제.
그리고 대학이 나오네요. Trường Đại học 하노이, 하노이 대학교 경제과 2학년 학생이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em gái, 이거는 여동생이죠. Là học sinh lớp 10, 10학년 학생이에요. Trường trung học phổ thông, 보통 중학교니까 고등학교지요. Chu Văn An, 아, 주반한 고등학교 10학년 학생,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죠.
1학년. 네.
자, 그건 그렇고 우리 형제들은 그렇고 còn 의미를 전환하는 con이네요. Tôi là 나는 học sinh 학생이네요. Lớp 12 12학년. 그리고 cùng trường. 아, 이 cùng은 아까 그 cùng 다음에 명사 하면은 같은 명사 그런 뜻이었는데 trường 이 학교니까 같은 학교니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동생과 같은 학교 12학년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죠.
네.
Vì thế, 우리 vi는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에 하는 이유를 나타내는 거고요. thế는 영어의 so의 뜻이죠.
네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tôi 나는 đang học 공부하고 있어요. Chăm chỉ 열심히 뭐뭐 하기 위하여 để thi 시험 보기 위해서 vào đại học 대학에 들어가는 시험을 보기 위해서 Và 그리고 hy vọng 희망해요. 한자어지요. Sẽ 뭐뭐 하기 위하여 được vào, vào가 우리 들어가다인데 được을 써서 들어가게 되기를 이렇게 하는 수동태지요.
네.
Khoa tiếng Hàn, tiếng Hàn은 한국어니까 한국어과에 Trường Đại học Hà Nội, 하노이 대학교 한국어과에 들어가게 되기 위해서 들어갈 것을 희망합니다. 이런 얘기죠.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선생님 발음으로 들어보시죠.
Gia đình tôi có 3 anh chị em. Anh trai là sinh viên năm thứ hai, khoa kinh tế, trường Đại học Hà Nội. Em gái là học sinh lớp 10, trường Trung học phổ thông Chu Văn An. Còn tôi là học sinh lớp 12 cùng trường. Vì thế, tôi đang học chăm chỉ để thi vào đại học và hy vọng sẽ được vào khoa tiếng Hàn, trường Đại học Hà Nội.
그렇죠. 네. 자, 그럼 우리 말하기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아, chị gái, 언니, 누나죠? 친언니, 친누나는 là 뭐뭐예요? Sinh viên 생원이네요. 대학생. Năm thứ hai 2학년, khoa kinh tế 경제학과죠. Trường Đại học Hà Nội, 하노이 대학교의 경제학과의 2학년 학생이다. 자, 그럼 동그라미 1번 한번 넣어볼까요?
Em trai là học sinh lớp 1 trường tiểu học.
Em trai니까 사내 동생, 남동생이죠. 남동생은 học sinh, 아, 학생이에요. 초중고등학교 학생이네요. Lớp 1, 아, 1학년이네요.
네네.
1학년. 사실 이것만 나오면 뒤에 trường tiểu học 필요 없죠. 1학년이면 당연히 초등학교 1학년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자, 2번.
Em gái là học sinh lớp 6 trường trung học cơ sở.
그렇죠. 여동생은 학생인데 6학년 학생이에요. 6학년이면 우리 543 제도니까 중학교 학생이네요.
네. 네네.
그래서 trường trung học cơ sở 기초중학교, 중학교 6학년, 6학년 학생이다. 역시 이것도 6학년만 나오면 뒤에 중학교가 필요 없겠죠. 예, 그리고 3번이요.
네. Con trai là học sinh lớp 11 trường trung học phổ thông.
그렇죠. 자, con trai는 우리 아들이죠.
네.
아들은 학생이에요. 11학년 학생.
네.
그렇죠. 우리 보통 중학교, 고등학교. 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2번 말하기 연습 2번 한번 해볼게요. 자, tôi đang học chăm chỉ. 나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Để thi vào đại học. 대학에 들어가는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죠. 자, 1번.
Em học tiếng Việt để đi Việt Nam.
그렇죠. Em 저는 베트남어를 공부해요. Để đi Việt Nam, 베트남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2번.
Anh muốn đi xe đạp để tập thể dục.
자, anh은 muốn 원해요. Đi xe đạp, 자전거를 타기를.
Để tập thể dục. 자, tập이 우리 연습하다 할 때 습자라고 그랬죠?
네.
그리고 thể dục은 체육. 그래서 tập thể dục 하면은 체육을 연습한다.
네.
그래서 운동한다는 거였어요.
네네.
예, 그래서 운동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면서 운동을 하려고 그런 얘기죠.
그렇죠.
3번.
Chị sẽ đến đó để gặp anh Tuấn.
Chị 언니는 누나는 sẽ 뭐뭐 할 거예요. Đến đó 거기에 갈 거야. 거기에 이를 거야. Để 뭐뭐 하기 위해서. gặp 만나기 위해서. 누구를? Anh Tuấn, 뚜원 형을, 뚜원 오빠를 만나기 위해서. 그런 거죠. 또 뭐뭐 하기 위하여 우리 승 선생님 또 어떤 예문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tôi mua áo mới để đi dự lễ cưới.
결혼식장에 참석하기 위해서, 결혼식장에 가기 위해서 mua áo mới, 새로운 áo 옷을 mua 산다는 거죠.
네, 하러 가기 위해서 áo mới. 네. 네네.
아, 우리 결혼식을 lễ cưới, 우리 cưới가 결혼하다라는 뜻이거든요.
Lễ cưới. 네네.
그리고 lễ가 어떤 예식할 때 그 예자죠.
네, 맞아요.
한자어로. 그래서 lễ cưới, 그러니까 결혼 예식에 đến dự, đi dự, dự가 참여하다 이런 뜻이니까 참여하러 가기 위해서, 참석하러 가기 위해서 mua áo mua, áo mới, <laughs> áo mới.
네네. Đi dự. 네. Áo mới. <laughs> 항상 옷장 보면 다 입을 거 없어요.
아, 그래요? 옷은 많은데.
<laughs> 네.
아, 그래서 mới가 중요해요.
그 무슨 행사.
여기서는 새로운 옷을 사는 거죠.
네네.
아, 그렇게도 우리 네, 뭐뭐 하기를 위해서 할 수 있겠네요. 예. 자, 그리고 역시 우리 이제 우리 본문을 이제 배워봤으니까 여러 가지 표현을 우리 한번 제대로 우리가 이해를 했나 한번 OX 퀴즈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1번.
Gia đình tôi có ba anh chị em.
그렇죠. 나의 gia đình, 가정은, 가족은 ba anh chị em. 그렇죠. 우리 anh chị em이 세 명이야. 그래서 ba anh chị em 하면 삼남매가 있다. 맞나요?
맞죠?
맞죠? 우리 첫 번째 문장에서 그랬으니까 gia đình tôi có ba anh chị em 그러면서 다 설명을 했죠.
<laughs> 첫 번째 문장에.
자, 그러면 우리 박 선생님,
네.
늘 박 선생님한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데 Bác có mấy anh chị em?
네. Nhà
박은 몇 anh chị em이 있어요?
nhà em có hai anh em.
아, hai anh em.
네.
아, 그러니까 chị가 없네. 여성이 없이 hai anh em만 있어.
네, 없어요. 네.
그러니까 형과 동생만 있어.
네, 맞습니다.
그러면 bác là anh hay em?
Em là em.
오, 그렇군요. 아, 지금 그래서 두 형 동생밖에 없다고 해서 지금 bác은 그러면 형이냐 동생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네.
아, 그랬더니 em là em, 저는 동생이에요. 이렇게 지금 처음 em은 저한테 지금 동생이라고 한 거고 두 번째 em은 그 형에 대해서 자신이 형이 아니라 동생이다.
네.
이렇게 지금 대답을 한 거죠.
네.
네.
예, 좋습니다. 자, 이 강의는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기금의 지원을 받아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22강은 여기서 마치고요. 우리 다음 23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chào các bạn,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